안녕하세요. 자취 8년 같은 8개월 차 원지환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요리와 함께 여러 자취 요리 꿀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남자들의 3대 소울푸드 중 하나인 제육볶음입니다. 자, 먼저 장부터 봐야겠죠? 사실 저는 봐왔어요. 먼저 제육에서 제일 중요한 고기입니다. 양이 이렇게 많아 보여도 냉동이어가지고 9,000원밖에 안 해요. 그리고 자취생들은 개당 가격이 비싸더라도 이런 식으로 소분해서 파는 걸 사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음식물 쓰레기 행을 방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요즘은 이렇게 다진 마늘도 잘 나오니까 이런 거 쓰시면 되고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훨씬 오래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추천드리는 조미료들인데요. 우리 요리 못하는 자취생들은 마법의 가루가 필요합니다. 굴소스도 있어요. 약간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굴소스는 한번 개봉하고 나면 냉장 보관입니다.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. 재료 손질을 하겠습니다. 재료 손질할 건 대파랑 양파밖에 없어요. 이렇게 잡고 이렇게 써시면 돼요. 손가락을 피고 하시게 되면 썰릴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손을 말아서 손질을 하셔야 됩니다. 저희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 막 이렇게 빨리 하다가 손가락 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최대한 천천히 천천히 정확하게 써시는 게 좋습니다. 파들도 썰어주겠습니다. 재료 손질이 끝났습니다. 자, 다음은 고기입니다. 냉동 고기는 누린내가 좀 날 수 있기 때문에 잡내를 제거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재우기 전에 손 좀 씻고 가겠습니다. 네. 잡내 제거엔 다진 마늘과 맛술이 가장 좋은데요. 집에 맛술이 없다 그러면 소주 넣으셔도 됩니다. 너무 많이 넣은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. 다 날아갑니다. 다음은 마늘. 이거는 변수예요. 저희 한국인이니까 이게 한 큰술입니다. 아시죠? 다음으로 설탕 한 큰술 넣어줍니다. 자, 이제 조물조물 해줄게요. 잡내 제거가 끝났습니다. 다음으로 초간단 양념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딱 세 가지밖에 안 들어가요. 고추장, 굴소스, 약간의 물. 만들어 볼게요. 고추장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. 물을 넣는 이유는 양념이 좀 골고루 섞여서 잘 배어들도록 하기 위함입니다. 맛이 없어요. 양념장이 끝났습니다. 이제 제육볶음 만들어 볼게요. 아까 재워둔 고기를 넣겠습니다. 볶음 요리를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렇게 쇠로 된 조리도구로 사용하시면 코팅이 벗겨질 수가 있어서 나무로 된 주걱이나 국자 같은 걸로 요리를 하셔야 됩니다.
자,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니까 양념장을 넣어주도록 할게요. 거의 다 됐습니다. 이제 양파랑 대파랑 넣고 센 불에 볶아주시면 끝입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한 제육볶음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맛있는 한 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